Q. QQ.
안녕하세요, 마츠다입니다.
네. 직원입니다.
그래서 저 구독자 6만이 넘어갔는데 이렇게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6만 기념 이벤트 같은 것도 진행을 못하고 해서 오늘
안 했지. 키.
이벤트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 감사의 말씀하고 이벤트 겸 이제 조금 설명드릴 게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하는 게 이제 이벤트 겸.
진심으로.
네.
진심으로.
<laughs> 진심으로. 이번에 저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 오사사 카페에서 준비하는 이제 프로그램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제 그 어느 분이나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거예요. 그게 이제 오사카 사용 설명서라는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 중인데요. 지금 이걸 갖다 시작한 지 이제 한 일주일이 좀 넘, 한 열흘 정도 됐나? 한 2주가 좀 안 된 것 같은데, 이제 거기에 이게 뭐냐 하면은 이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건 유학이나 취업이나 아니면 오사카에서 생활하는 그 생활에 대한 그런 정보죠. 그러니까 정보를 직접 경험하고 또 그 후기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이제 공유를 하고 그 공유함에 있어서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오사카 사용 설명서라는 프로그램을 진행 중입니다. 거기서 이제 벌써 한 50개 정도의 글이 올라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어떤 식으로 무슨, 아, 얘네들이 지금 뭐를 하고 있는구나 라는 걸 이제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읽어줄까?
그것도 있는데 이제 그 유튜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많이 계시니까 한국에 계신 분들, 오사카 이제 한 번이라도 여행하셨던 분들 모두가 참여하실 수 있는 그 사용 설명서 말고 또 하나의 이제 오사카 숙소 설명서라는 거를 합니다.
이거.
지금 이렇게 오사카에 지금 살고 계시는 분보다도 분들도 계시지만 이제 한국에 계시는데 이제 한 번이라도 이제 여행을 오셨거나 또 오사카에서 한 번 하루라도 이렇게 경험을 하신 분들이 이제 어느 분이나 이제 참여를 할 수 있는, 모든 분들이 참여할 수 있는 오사카 숙소 설명서라는 걸 앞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 숙소 설명서가 뭐냐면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여행을 계획하실 때 제일 걱정을 많이 하시고 또 제일 중요시 하시는 게 숙소잖아요. 이제 어떤 호텔에, 왜 웃어? 왜 웃어?
네. 왜 이렇게 한국말을 못하세요?
왜 웃어?
<laughs>
예? 배터리 끊어졌잖아.
숙소잖아요.
<laughs> 배터리 끊어진 거 아니고 새로 갈아야 돼. 그렇지.
이 에이. 숙소에 대한 후기라든가 이제 설명, 모든 어느 숙소라도 괜찮습니다. 아주 1급, 5성급 호텔도 괜찮고 무슨 게스트하우스도 괜찮고 정말 호스텔이라든가 아니면 정말 그냥 민박 같은 데도 괜찮으니까 그런 거에 대한 후기라든가 설명을 갖다 설명 같은 걸 이제 같이 오사카 숙소 설명서라는 숙박 설명, 숙소 설명서에다가 오사카 숙소 설명서 이렇게 앞으로 후기를 갖다 글을 이렇게 많이 남겨주시면 앞으로 오사카에 여행을 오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숙소 설명서?
그냥 요, 네, 좀, 네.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숙소 설명서에다가 그 글을 후기 같은 걸 쓰는 사람들한테 이걸 주겠다는 거 아니야?
네.
그지?
네.
오사카 숙소 설명서를 여기서 하고 뭐 하는 거지?
지금 계속 돌아오고 있는 거야?
참.
숙소에 대한 설명 갖다 이제 본인이 직접 숙박을 했던 숙소에 대한 설명 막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참가를 하실 수 있는데 그 숙소에 대해서 참여를 해주시는 전원 분들에게, 모든 분들에게 제가 저 스타벅스 기프티콘
아, 우리 카페 안에서 평가랑 그 정보 교환을 하자는 거지?
기프티콘
그런 걸 하자는 거지? 아, 1점부터 5점.
조용해봐. 그 모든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 스타벅스 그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많이들 참여해 주시고 참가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니까 그 서식도 굉장히 간단하고 그거는 어디다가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밑에 제가, 네, 제가, 네.
밑에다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많이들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내가 간단하게 이야기했잖아.
뭘.
다 짧게. 그렇지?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였지.
네.
뭘 하려고 하는지.
끝.